전국에 계신 수발놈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4월 3주차 주간BEST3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3개의 문제 준비했고요. 미분학 문제집에 있는 문제인데, 선생님이 이렇게 K가 혼자 있을 때는 얘를 외롭고 홀로 두라고 했는데, 자, 우리 예외 상황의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강생이 질문을 해왔기에 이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는 2021년도 신유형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서울과기대 중간 기말고사 문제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실전 최상위 모의고사에서 예전 한 3년 전 그때 한번 넣어놨던 문제였다가 뺐는데 아이고 나왔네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신유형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적분학 문제집에 있는 문제인데, 자, 저는 이제 이걸 물고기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물고기 문제를 풀어볼까 하는데, 이 문제는 제가 적분학에서 다룰 거예요. 그리고 약속하는데 제가 우리 벡터 해석학, 우리 선적분을 공부한 다음에 폐곡선에서의 면적을 구하는 좀 쉬운 공식이 있어요. 그걸 이용한다면 조금 더 쉽게 계산할 수 있음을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문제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지금 자, 방정식 이거의 해를 갖기 위한, 자, 해가 얼마인지 뭐 그런 걸 묻고 있는 게 아니라 해를 갖기 위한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러면 k가 들어가 있으니 우리는 k를 외롭고 홀로 두라고 했는데, 이렇게 무리식이 들어가 있을 때는 우리 그러지 맙시다. 자, 우리 무리식이 들어가 있을 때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할 텐데 1차 함수와 그 다음에 무리함수 이거의 교점을 생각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외 상황이 있음을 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얘를 이쪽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kx 플러스 1은 루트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저는 얘를 fx라고 두고 저는 얘를 gx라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gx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면, 자, 얘는 시발 뭘 생각할 수 있냐 하면 y는 우리 루트 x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이렇게 되겠죠. 그놈을 x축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 이동해서 이렇게 가는 그래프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fx에 대한 그래프를 보면, 자, 얘는 y절편이 얼마? 1 되겠죠. 그쵸? X에 0을 집어넣으면 y값 1 잡히고, 지금 해를 가지려면 얘가 이제 이 그래프와 만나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이러한 경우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러한 경우도 생각하고 해서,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경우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k가, 자, 어때요? 기울기가 음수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k는 지금 양수라는 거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음수부터 양수까지 범위가 잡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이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읽으면 얘가 얼마가 되냐 하면 2,0이 되는데, 자, fx 누구? Kx 플러스 1이 어떠한 점을 지나야 되냐 하면 2,0을 지나야 돼요. 그러면 2를 갖다 집어넣으면 2k 플러스 1이 되고, 자, k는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2분의 1. 자, 우리가 예상한 대로 우리 k 값은 마이너스 우리 2분의 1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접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누구하고 누구하고 접하는 거냐면 fx하고 gx하고 우리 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는 양변의 제곱을 해서 우리는 무리 방정식을 풀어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kx 플러스 1의 제곱은, 자, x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정리를 하면 k제곱에 x의 제곱 더하기 2kx 플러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0이 되겠다. 자, 그러면 자, 다 맞죠? 네. 그러면 우리는 k제곱에 x의 제곱 더하기 2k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3은 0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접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중근을 갖기에 판별식 d를 썼을 때 0이 나와줘야 돼요. 얘는 지금 짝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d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b에 해당하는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4a c, 자, 얘가 얼마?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4k의 제곱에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얼마? 12k의 제곱은 0이 되고요. 마이너스 8k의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은 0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최고차의 계수를 양수로 만들까요? 자, 8k의 제곱에 더하기 4k 마이너스 1이 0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k 값을 구할 텐데 여기에서 k 값은 0보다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왜 두 개가 잡힐 거냐면, 자, 우리가 지금 제곱을 해서 여기에 지금 쓸데없는 이렇게 지금 그래프까지 다 고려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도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걸 왜 우리가 이걸 생각하게 되냐 하면 제가 뭐예요? 제곱을 해서 무연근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놈의 k값을 구하기 위해서 보니 얘는 인수분해가 되지 않네요. 자, 우리 근의 공식을 한번 써보죠. 짝수 근의 공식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x제곱, k제곱의 계수 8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2로 나눠요. 얼마죠? 2죠. 그럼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놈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우리는 플러스 얼마? 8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그러면 우리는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가 2 루트 3이니까 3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누굴 초이스 할 거냐 하면 플러스를 초이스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k 값은 얼마예요? 4분의 얼마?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이 되겠다. 그러면 이 범위에서 이 범위까지라고 얘기하면 되겠네요. 자, 정답을 한번 여기다가 써보죠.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k는 우리 얼마? 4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까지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선생님이 자, 해의 존재, 해가 갖기 위한 어떤 존재하기 위한 조건을 갖다 구할 때 이렇게 미지수 k가 들어가 있을 때는 외롭고 홀로 두라고 했는데 아닌 경우가 있음을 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 잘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음 문제 가죠. 자, 우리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시기를 만족하는, 자, 키포인트는 뭐냐면 함수 fx가 아니라 2차 함수라는 이러한 단어를 줬다는 거에 우리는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자, 이거에 대하여, 자, 이거가 유리함수일 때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유리함수의 정의는 바로 뭐냐면 fx분의 gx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근데 단 누구를 포함하고 있으면 포함하면 안 되냐 하면 초월 함수를 포함하면 안 됩니다. 초월 함수라고 하는 건 뭐예요? 우리 sin, 코사인, ln 이런 거를 우리는 포함하고 있지 않은 분수 형태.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런 걸 우리는 유리함수라고 얘기하죠. x 마이너스 1분의 1 이런 걸 우리는 유리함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의 x 이런 걸 우리는 유리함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자, 저는 분모 찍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모 찍기 들어가면 자, 얘는 지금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죠? 얘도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x분의 a 더하기 b분의 얼마? B가 아니라 x제곱 순차적으로 나가는 거죠. b 그 다음에 우리 x 3승분의 c가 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1분의 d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우리 e의 dx라고 이렇게 둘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뭐가 나오죠? ln이 나와요. 그쵸? 그리고 이런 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한 얘를 적분하면 뭐가 나오겠어? ln이 나오기 때문에 얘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자, 우리 적분했을 때 유리함수가 잡히려면 거시기, 거시기, 거시기만 이렇게 있어야 되겠다. 그러면 얘를 다시 통분했을 때 우리는 누가 나와줘야 되면 바로 2차 함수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요 안쪽, 자, 이 능기호는 얘 능기호입니다. 칠판이 좁아서 순차적으로 쓰지 않고 이렇게 좀 삐딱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통분할 텐데, 자, 우리 통분을 아직 잘 못하는 친구분들이 계세요. 자, 우리 6하고 2가 분모에 있다고 봐봐요. 이렇게. 그러면 통분 뭐 하는 거죠? 얘하고 얘하고의 최소 공배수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2가 여기 포함되기 때문에 얘를 통분할 때는 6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 x의 제곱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는 x의 3승에 x 플러스 1의 제곱이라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자, 얘를 뿅 했을 때 누가 남아줘야 되냐면 얘가 남아줘야 되기 때문에 b의 x의 x 플러스 1의 제곱이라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뿅 했을 때 우리는 뿅 했을 때 거시기가 남아야 돼요. 그러면 뭐가 돼? 우리는 c의 x 플러스 1의 제곱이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얘를 뿅 했을 때, 그죠? 뿅 뿅 했을 때 얘가 나와야 돼. 여기 이제 이거 쓸 건데 이렇게 뿅 했을 때 얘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 누가 있어야 될까? 얘는 2의 x의 3승에 우리는 dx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네, 잘 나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잘 나와요. 그러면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우리는 자, 뭐예요? fx가 되는 겁니다. fx. 자, 그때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2차 함수가 돼야 되고 거시기를 만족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얘를 한번 다 전개해 보도록 하지요. 다 전개를 해보면, 자, 지금 분자 정리하는 겁니다. 자, 분자 정리, 즉 fx를 정리하려고 해요. 그러면 b x의 x의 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c의 x의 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이 되고요. e의 x의 3승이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뭔 놈의 x의 3승에 뭔 놈의 x의 제곱에 뭔 놈의 x의 뭔 놈이라고 정리할 거고요. 자, 여기 들어오는 건 누가 들어올 거냐 하면 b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2가 이렇게 들어오겠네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들어올 거냐 하면 2b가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c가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없어요. 그 다음에 x에 들어오는 거는 우리 b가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2c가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상수항 들어오는 거는 우리 c밖에 없습니다. 자, 얘가 그러면 지금 2차 함수가 되려면 우리는 첫 번째 b 더하기 2가 얼마가 돼야 되겠어요? 0입니다. 얘는 일단 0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얘가 fx가 되는 건데 0을 집어넣었을 때 얼마? 1이 나와줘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0을 집어넣었을 때 1이 나온다는 얘기는 c가 얼마?
1이란 얘기고, 자, 1 집어넣어 볼까요? 1 집어넣으면 2b 더하기 c, 자, 1 집어넣으면 b 더하기 2c 더하기 얼마? C가 되는 거죠. 얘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12 이렇게 돼야 됩니다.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b를 갖다 구했습니다. 자, c를 갖다 구했어요. 자, 우리 b 한번 구해봅시다. B를 갖다 구하면 3b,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 4c가 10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3b는 우리 얼마예요? C가 1이니까 여기는 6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B가 얼마? 2가 됩니다. B가 2면 2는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러면 우리 fx 구했습니다. 자, b가 얼마냐 하면 써놓을게요. B가 얼마? 지금 2가 되고 c는 1이 되고 2는 우리 얼마? 마이너스 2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갖다 넣어볼까요? 여기에 넣어보면 얘는 5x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넣어보면 우리는 4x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한번 넣어보면 얼마? 우리는 x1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우리는 2차 함수를 구했습니다. 그러면 얘 얼마? 2를 갖다 넣어달라는 거죠. 자, f에 2를 갖다 넣으면 우리는 20에 그 다음에 8에 더하기 1을 해서 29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는 우리 작년에 2021년도에 세종대와 그 다음에 중앙대 수학과에서 출제가 됐고, 올해는 숙대에서 또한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 문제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 서울과기대 중간 기말고사에 있던 그런 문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 문제, 새로운 유형, 이제 우리 일반화된 유형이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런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많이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의고사 진행하다 보면 또 나옵니다. 네. 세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지요. 자, 지금 우리 요 물고기의 요 면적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물고기가 어떻게 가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지요. 저는 원점 들어올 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원점을 들어올 때 생각을 해보면, 자, 지금 t에 대한 범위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예요. 자, 그러면 우리 x도 0이 되고 y가 0이 되는 t값을 갖다 구하면 t는 마이너스 4분의 파이일 때입니다. 자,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0 되고 얘 또한 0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원점 들어왔을 때 우리 최초의 t는 얼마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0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 자, 근데 마이너스 4분의 파이부터 지금 제가 0까지 가는데요. 코사인은 뭐냐면, 자, 마이너스 4분의 파이부터 0까지 갈 때 얘는 양수가 되고요. 탄젠트는 지금 이렇게 가서 얘는 음수가 돼요. 그러면 x값은 계속 뭐가 될 거냐면 양수가 되고 y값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가서 자, 여기에 들어올 때가 얼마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뭐가 0이 돼야 되냐면 x는 0이 되면 안 되고요. y가 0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얼마? t가 0일 때가 되겠다. 아, 여기는 t가 얼마? 0일 때가 되고 이렇게 가서 자, 또 4분의 파이를 넣으면 우리 또 원점으로 들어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서로 대칭됩니다. 그러면 저는 위에 거, 자, 위에 거를 선택한 이유는 0부터 얘가 얼마? 4분의 파이까지가 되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이 부분의 면적을 계산하고 저는 두 배를 생각을 해보도록 하지요. 자, 그러면 여기에 넓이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x축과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 넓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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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넓이를 계산할 건데 이 dx의 방향을 보면 얘는 지금 무슨 축으로 이렇게 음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리고 조심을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자, 넓이 s는 두 배 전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0부터 t가 0부터 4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에는 y가 들어가고 여기에는 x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y에 해당하는 거는 코사인 2t, 그 다음에 탄젠트 t가 되고요. dx에 해당하는 것은 얘를 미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쟤를 미분하면 우리는 마이너스 2에 사인 2t에 그 다음에 dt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저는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일까 합니다. 왜 그러죠? 얘가 지금 무슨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요? 음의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이 넓이를 그냥 구하면 음수값이 나와서 제가 여기에 마이너스를 갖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퉁퉁 이렇게 치도록 하지요. 그러면 얘하고, 자, 얘하고 계산하면 4가 되고 0부터 4분의 파이에 코사인 2t에 그 다음에 탄젠트 t에 사인 2t에 dt라고 이렇게 써보도록 하지요. 자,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퉁퉁 쳤고 맞고, 네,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얘를 적분을 해 나가야 돼요. 자, 얘를 적분을 해 나가야 되는데 각을 보니까 여기는 거시기, 거시기, 거시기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거시기들을 다 우리 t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T로 만들어 볼까? T로. 자, t로 만들기 위해서 저는 4에 0부터 4분의 파이에, 자, 요 놈은 우리 뭐라 얘기할 수 있냐면 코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사인 제곱 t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코사인 t에 그 다음에 사인 t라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2에 사인 t에 코사인 t에 dt, 2배각 공식을 써서 이것도 2배각 공식 쓴 거고 얘도 2배각 공식을 써서 각을 다 통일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약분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자, 우리 요 2를 저 앞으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0부터 4분의 파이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만나서 우리는 코사인 제곱 t에 마이너스 사인 제곱 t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 사인 제곱 t에 dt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얘가 이렇게 가면 우리는 사인 몇 승이에요? 4승을 처리해야 돼요. 아, 이거 그냥 얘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되긴 되는데, 저는 어떤 식으로 갈 거냐면 2에 코사인 제곱 t 마이너스 1이라고 얘를 두고요. 얘를 뿅, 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8에 0부터 4분의 파이에 뭐가 되냐면 2 코사인 제곱 t에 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사인 제곱 t에 dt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저는 차근차근 요거 계산하고 요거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입니다. 얘를 1번이라 할게요. 그 다음에 8배 할게요. 자, 1번을 갖다 하면 얘는 0부터 4분의 파이에, 자, 우리는 2 코사인 t 사인 t의 제곱이라 하면 지금 얘는 누굴 필요로 하죠? 2분의 1을 필요로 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여기에 dt라고 하면 얘는 2분의 1에 얘가 누구예요? 사인 2t가 되는 거죠. 그러면 0부터 4분의 파이에 사인 제곱, 우리는 2t에 dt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저는 4분의 파이를 여기에다 넣으면 뭐가 나와요? 우리 2분의 파이가 잡히지 않나요? 저는 왈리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2t를 x라고 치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dt는 2분의 1에 dx가 되고, 자, 2분의 1에 자, 얘는 0부터 2분의 파이에 sin 제곱 x에 자, 우리 dx가 되는데, 자, 우리 dx는 자, 뭐가요? 2분의 1까지 들어갔으니까 4가 들어가겠다. 그러면 얘는 4분의 1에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우리는 4분의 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16분의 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자, 1번. 자, 8에 지금 얼마? 16분의 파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다. 자, 다음에 자, 2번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2번을 갖다 보면 얘는 0부터 얼마? 4분의 파이에 우리 sin 제곱 t에 dt가 이렇게 될 겁니다. 뺄 거예요, 나중에. 자, 그러면 얘는 0부터 4분의 파이에 우리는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t에 dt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2분의 1 쓰고, 자, 적분 들어갑니다. 바로 요거 적분 들어가요. T 마이너스 2분의 1에 sin 2t에 0부터 4분의 파이가 되겠다. 그러면 얘는 2분의 1에 4분의 파이 들어가면 거시기가 되고, 여기는 얼마 돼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0을 갖다 집어넣으면 다 사라지네요. 그러면 얘가 이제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8분의 파이에 플러스 얼마? 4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얘가 자, 8에 자, 얘는 얼마예요? 얘가 16분의 2가 돼서 마이너스 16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1이 돼서 자, 얘는 우리 2 마이너스 얼마? 2분의 파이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겠네요. 자, 산수가 조금 어려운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물고기 문제 한번 해봤는데, 이 물고기 문제는 제가 선적분, 면적분 시간에 다시 한번 해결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4월 3주차 주간 베스트 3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